야, 벌써 봄이야, 봄. 꽃 핀 거 봐. 이거 무슨 꽃이야? 오, 이거 뭔 꽃이지? 응? 꽃 핀 거 봐요. 아이, 참. 야, 계절은 속일 수 없네. 비가 촉촉히 내렸는데, 응? 비가 아주 그냥 조금씩 오고 있는데 엄마가 운동 가자고 해. 아, 진짜. 노인의 비유 맞추기 쉬운 게 아니에요. 어? 꽃이 이쁘네. 여기도, 여기도 순들이 올라온 거 봐. 하? 야, 씨. <laughs> 이건 산수유인가? 산수유인가 봐, 산수유. 야, 공원에 그 비 왔다고 공원에 비가 빗물 내는 건가 봐. 야, 그래도 밤에 좀 많나 본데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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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물 내려온 거 봐. 근데 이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? 어디서 나오는 물일까? 산에서 나온 물일까? 아이씨, 왜 주차장이 왜 이렇게 제일 갈라져 있어, 이렇게? 짝짝? 응? 이거 이렇게 주차장이 갈라져 있으면 어떡해. 관공서인데, 이게. 관공서 있는 부지에. 이게 뭐야? 짝짝 갈라져 있고. 응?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? 응? 이거 무너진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봐봐. 응? 헐.
밑에 밑에 더 많이 푸네.
이런 게 다 추억이요, 기록이지. 어이구, 야, 이제 곧 파릇파릇해지겠구만. 봐봐. 이거는 작년에 열매인 건데. 작년에 열매가 이게 떨어지지도 않고 있는데. 세상에. 그래, 이렇게 굳은 의지로 살면 이렇게 사라진다니까? 아유, 진짜. 아, 이쁘잖아. 이거 작년에 열매도 많이 열렸네. 거의 다 많이 폈다고?
큰 것도 많이 달렸어.
이건 더 크게 더 많이 나오네. 어머, 이게, 이게, 이게는 확실히 더 많이 나오네. 헐. 햇빛이 잘 비쳐서 그런가 보네. 참나.
참. <laughs> 야, 진짜 봄 소식이네, 봄 소식이야. 야, 진짜. 보이나, 보이나? <laughs> 뭐야, 이거는 새순이 난 거야? 오우, 진짜. 어메, 진짜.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이거 모르네. 와, 씨. 응? 와, 파래진. 야, 벌써 봄을, 봄이 성큼 다가왔네. 와, 진짜. 푸르름이 보여? 푸르름이? 야, 쑥도 난가 봐. <laughs> 예. 그 전에 이거 물이 분수대가 올라왔나 봐. 분수가 했었나 봐. 아저씨 거기서 뭐해요? 쟤 뭘까? 무슨 뭘 의미를 해놓은 걸까? 낚시하는 폼도 아니고 왜 그래 놨지?